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또 자연에서 내준 이 전호나무를 가지고 가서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하는 거를 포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십시오. 이 정도면 먹을만 하겠죠? 이 정도면 충분히 먹을만 합니다. 이 정도는 먹어도 되죠? 아, 향도 기가 막히고 아주 기가 막혀요. 네. 엄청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저기 보면은 뭐 충분히 지금도 뜯어 먹어도 충분하죠. 뭐 여기고 저기고 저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나오고 있어요. 엄청. 자, 전호나물을 이렇게 데치고 있습니다. 데치고 있고요. 이거는 벌써 데쳐서 어? 양이 좀 되니까 데쳐서 벌써 차가운 물에 담궜죠. 차가운 물에 담그고 있고, 이 모든 나물은 데치는, 데쳐서 건지는 순간 차가운 물에다 이렇게 담궈야 이게 색깔이 이렇게 좋습니다. 그럼 차가운 물에 담그지 않으면은 색깔이 약간 노래지죠. 그러면 맛없어 보이죠. 지금 이렇게 데치고 있는데도 향기가 향기가 기가 막혀요, 진짜. 어떻게 봄의 향기보다 가을의 향기가 이렇게 더 좋네요. 항상 이 나물을 데칠 때는 이 조그마한 그릇에다 하시지 마시고, 이제 저희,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는 큰 솥에다 하는데, 이제 큰 솥에다 밖에서 하는데, 여기는 이제 주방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건져가지고 바로 차가운 물에 저렇게 물을 틀고 담궈야 되죠. 그러면은 색깔이, 색깔이 이렇게 어, 완전 녹색 색깔을 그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뜯을 때 그냥 뭐 위에 부분만 뜯어서 뭐 흙도 그렇게 뭐 묻지도 않고 그렇게 막 따듬어야 될 손이 안 가죠.
진짜로 향기가 봄에 전호나물 향기보다 더 진해요. 그렇죠. 이걸로 이제 우리 집사람께서 맛있게 무침도 하고, 제가 이걸로 밥 한 거는 한번 보여드렸죠. 이걸 잘게 썰어 놓고 밥을 하면은 밥, 밥에서 전호 향이 기가 막히죠. 깨끗이 뜯었으니까 이렇게 적당히만 헹궈도 아마 흙이나 뭐 이런 게 아마 없을 겁니다. 또 한번 나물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것은 음, 까치버섯을, 까치버섯하고 뽕나무버섯을 이렇게 묻혀놨고요. 이제 이거는 전호나물을 무치고 있습니다. 이제 기니까 먹기 불편하니까 이제 짧게 칼로 잘랐죠. 잘라가지고 그냥 뭐 그릇 씻을 필요도 없이 이 까치버섯하고 뽕나무버섯 무쳤던 그릇에다 다시 무치면 되죠. 이렇게 집에서 직접 담은 고추장입니다. 집에서 이렇게 고추장이고 막장이고 된장이고 직접 매주 써서 이렇게 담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담근 걸로 조물조물 무치면은 밥 비벼 먹기 참 좋죠. 자, 이제 전호나물 무침이고요. 자, 이거는 음, 제가 자연에서 고맙게 얻어온 음, 까치버섯, 뽕나무버섯, 뽕나무버섯 부치, 음, 외대 덮버섯, 그 다음에 이런 거 여러가지 버섯들을 넣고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아직도 팔팔 끓이고 있죠? 뜨거우니까 이때 이때 이렇게 된장찌개도 이렇게 호박, 호박, 이거 애호박도 아니고 이건 맷돌호박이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끓여야 맛있죠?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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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뽕나버섯입니다. 뽕나버섯 맞죠? 뽕나버섯이고, 지금 오른손잡이가 지금 오른손으로 핸드폰 잡고 왼손으로 올라가니까 좀 그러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자, 이 버섯도 버섯이지만 전호나물 무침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예, 또 봄에 먹는 것하고 가을에 먹는 것하고 또 다르죠? 아우, 데쳤는데도 향이 기가 막혀. 야, 맛있다. 네. 넣어놓고 오늘 밥 비벼 먹어야 되겠네요. 아, 사실 이 전호나물은 음, 고기가 있으면 생으로 고기하고 같이 쌈쌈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굳이 안 데치고 이건 생으로 드실 수 있는 나물이니까 이렇게 생으로 드셔도 됩니다. 네. 오늘 또 집사람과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가을에도 이렇게 전호나물을 움직이시면은 드실 수 있으니까 어, 구황자리 있으신 분들은 전호나물 밭에 가셔서 음, 적당히 뜯어다가 이렇게 맛있는 한 끼 식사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뭐 도움될 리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십시오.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